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HLB가 글로벌 판권 계약을 맺은 나노젠의 나노코박스, 베트남에서 자국 백신을 우선해야 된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이 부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 HLB 관련 기사 보면 이제 전일 이제 나왔던 베트남 이제 언론 이 팜누안 관련되는 부분에서 최근 이제 호치민에서 이제 국회 임시회의가 있었는데요. 여기에서 이제 올해 3차, 4차 접종에 이제 필요한 백신 관련되는 부분이 수요에 비해서 이제 공급이 좀 부족하다. 그래서 이제 자국 백신 관련되는 부분을 가속화해야 된다는 어떤 내용들이 나왔죠. 이 옹웬 띠엔년 호치민시 이제 당위원장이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3, 4차 접종에 필요한 게 1억 7,500만 도즈인데요. 세계가 모두 올해 이제 부스터샷 관련되는 부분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자국 백신의 어떤 부분 확보가 좀 우선시되다 보니까 베트남에서도 이제 자국의 지금 백신 생산 관련되는 부분 추진하는 것이 우선시 된다. 이런 어떤 주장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반티 바오뚜엔, 이분은 여자분이시죠. 호치민시 국회 전문당 부국장이 이제 백신 생산과 완료를 위해서 예산을 이 외국 백신 수입 관련된 부분만 재정을 쓰는 것이 아니라 자국 백신의 어떤 연구와 완료를 위해서 우선적으로 마련해야 된다. 이런 부분들도 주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작년 가을에 이제 15대 국회 때 보건부라든지 정부에 대해서 백신 개발 진행 상황에 대해서 많이 이제 질의가 있었고, 그 후에 지금 최종적인 어떤 새로운 소식이 좀 없는 단계죠. 그래서 보건당국이 백신의 품질이 어떠한지, 문제가 어떤 건지, 승인은 어느 단계에 있는지 이 부분들을 국회하고 정부가 보다 적극적으로 관심을 가져야 된다. 이런 어떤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나노코박스 같은 경우에는 이번 주에 윤리위원회에서 자문위로 이 자료 송부와 그 다음에 자문위가 이 부분을 받아서 언제 회의를 하고 회의 결과 유통등록증 증명서 이 발급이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이제 보건부의 최종 승인, 이런 부분들이 이제 빠르면 이번 주나 다음 주 안에 소식이 나올 가능성이 좀 높은데요. 현지에서 아직 이 소식은 없는 가운데, 자, 이제 그 미증시가 이제 나스닥 위주로 빠지면서 이 금리 인상 어떤 우려감으로 오늘 이제 성장주들, 코스닥 위주로 이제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HLB 관련주들은 이런 기대감이 있다 보니까 시장 대비해 가지고는 상당히 뭐 선방을 했다. 넥스트 사이언스는 좀 빠졌습니다만 HLB 관련주들은 시장 대비해 좀 선방을 했다는 어떤 흐름으로 나타났는데요. 자, 장 출발하고는 이제 앞서서 말씀드렸던 이 팜노안에 관련되는 기사 이 부분들만 지금 나와 있고요. 그래서 주가 혼조, 주가 약세, 뭐 요런 그 기사들 흐름이 있고, HLB 제약도 하락. 그리고 이제 HLB 테라피틱스 같은 경우에는 그 신주가 이제 추가 상장 관련되는 부분들, 3자 배정 유상증자 물량인데 1년간 이제 의무 보유 기간이 있는 물량입니다. 이것 때문에 이제 혼조세 이제 기사가 나왔죠. 그리고 앞서서 말씀드렸던 그 이제 베트남 현지 기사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이 팜론 관련되는 부분인데요. 제목 타이틀은 이제 국내 백신 생산 속도를 우선해야 된다. 이게 이제 작년에 이제 가을에 15대 국회에서 그 언론이 먼저 이야기를 했어요. 국회의원들이 이 보건당국에 대해서 좀 더 강력하게 왜 이렇게 승인이 안 되는지 여부를 질의를 해야 된다. 그래서 많은 이제 국회의원들이 이제 보건당국에다 질의를 했고, 그 연말에 12월 달에 이제 결국은 이제 다시 윤리위원회가 개최가 되어서 나노코박스 같은 경우에는 보호 효능이 이제 어느 정도 확인된 상태에서 최종 단계를 앞두고 있는 단계죠. 그런 단계에서 또 이제 이런 이야기들이 나왔기 때문에 상당히 보건당국이 좀 speed up을 내야 되는 어떤 상황입니다. 어제 화요일 날 이제 오후에 나왔던 기사죠. 예, 호치민시는 북에 이제 하노이가 있다면 이제 그 베트남 남쪽에 이제 호치민시가 있죠. 거기 이제 국회 대의원이 가까운 시일 내에 3차, 4차 접종 관련되는 부분에서 올해 뭐 그 상반기 내에 이 with 코로나로 베트남은 목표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3차, 4차 접종 관련되는 부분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제 오후에 국회 임시회의를 했어요. 호치민시 이제 국회 대표단이 그룹 토론회를 뭐 가졌다 이렇게 나와 있지 않습니까? 여기에서 내용들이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이 용행 그 띠엔년, 예, 호치민시 이제 당위원장, 요 비서 이분 같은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지금 이제 그 백신 관련해서 올해 이제 그 3차, 4차 접종하게 되면 1억 7천 5천만 dose가 필요한데 세계 많은 지역들도 3, 4차 접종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모두 이제 주문이 하고 있기 때문에 자국 백신의 어떤 수급을 하다 보니까 해외 관련되는 어떤 이제 수급이 부족할 것이다 하는 게 연말에 나왔거든요. 최근에 이제 오미크론 변이 이슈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좀 더 가일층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국내 백신 생산을 조속히 추진하는 것이 우선시 되어야 된다 이렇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반티바우 투엔, 예, 이분이죠. 예, 이 하원 의원은 사람들이 이제 무료로 주사할 수 있는 백신을 국가에서 이제 관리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내용들도 있고, 예, 뒤에 보시게 되면 그 예산 관련되는 부분에서 이 베트남 같은 경우에는 이 원조로 이제 그 무료로 받는 어떤 백신과 재정으로 이제 사는 부분들 이렇게 크게 이제 수입 백신 관련되는 부분이 나와 있는데, 거기에 어떤 예산의 어떤 선호도 우선도보다 이 자국 백신의 어떤 생산의 연구와 완료 이런 부분에 좀 더 마련할 필요가 있다.
베트남이 이제 백신을 통해 가지고 국가적인 어떤 드라이브를 걸고 있으니까 이 나노젠도 이제 국가의 어떤 요구에 따라서 이제 생산량을 작년도에 그 capa를 많이 좀 늘려놓은 상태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에 더욱더 이제 지원을 하고 이렇게 해야 사실은 제약바이오는 이제 정부의 어떤 적극적인 어떤 지원이 나와야 되겠죠. 이제 뭐 비건한 사례로 이제 미국이 2년 동안 자국의 어떤 백신이라든지 치료제 기업을 위해서 어마어마한 어떤 이제 자금 투하를 했던 부분들을 각국은 좀 많이 좀 참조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그 15대 국회에서도 이제 국내 그 두 개 기업에 이 당시에는 이제 뭐 나노코박스와 그 다음에 뭐 ARCT 관련되는 부분이라든지 나머지 이제 백신 관련되는 부분들의 어떤 이제 진행 사항들이 나왔는데 그 뒤에 이제 새로운 소식이 없었다. 그래서 이제 나노코박스의 어떤 새로운 소식이 지금 나와야 되는 어떤 상황이겠죠. 정부와 과기정통부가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있다. 보건부도 알려주지 않고 있고, 어디가 문제인지 어느 단계인지 좀 더 이제 백신에 관심을 기울여야 된다. 이런 이야기들을 촉구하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좀 결론이 좀 나와야 되는 상황이겠죠. 차트를 통해서 보시게 되면 상대적으로 오늘 이제 시장 대비해서는 좀 선방을 했던 모습인데요. 시간에는 지금 한 200원 정도 빠져 있고, 어제 이제 외국인들 기관들이 매도했고, 개인들은 이제 오늘 좀 매수했고, 그다음 공매도 관련되는 부분들이 다시 좀 늘었습니다. 공매도의 압박이 있는 상황에서 이 추세 지표가 이제 새해 들어서 지금 이제 상승 전환이라고 단기로 좀 바뀌어 있고요. 아직까지 이제 볼린저 밴드 상단 요거 이제 이게 돌파가 이제 breakthrough가 나와서 band tagging으로 가야 이제 추세라는 트렌드가 바뀌게 됩니다. 차트상으로 보면 이제 그 부분에서 지금 아직 이제 5일선 위에서 이 부분들이 아직은 이제 견조한데요. 떨어질 때는 이제 거래량이 좀 떨어지게 되면서 양봉에서 거래량이 나오고, 그래서 이제 12월 달에 재료가 나왔을 때 갭업했던 이 부분이 이제 돌파가 된 상태에서 좀 횡보를 하고 있거든요. 확실하게 이제 돌파가 날라오면 이번 주에 추가 어떤 조정의 어떤 행보를 플랫형으로 하기 전에 강하게 돌파하는 양봉의 어떤 모습들이 이제 거래량과 나와서 분출하면 이 가격권으로는 단기적으로는 요 이제 볼린저 밴드 상단이 37,500원대죠. 그래서 round number 가격이 한 4만원대, 이런 부분들이 단기적인 어떤 기대감으로 올라가는 상황에서 이제 재료가 나오게 되면 이 프랑스의 발네바가 이제 단기 어떤 뭐 사전 어떤 구매라든지 이럴 때 한 20% 이상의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이런 것들과 조금 결부가 된다라고 하면 반등의 어떤 흐름들은 제가 뭐 여러 번 계속 말씀드립니다만 이 추세의 중심 라인이죠. 이 5만원대 어떤 흐름들의 어떤 흐름들을 좀 기대해 볼 수 있다. 이런 어떤 흐름들이 아직 이제 4만원대 그 이전의 박스권 저점이었죠. 이 부분까지 아직 확인은 안 됐습니다만 이 재료의 어떤 가능성을 본다면 최근에 이제 이 12월부터 이제 거래량이 나왔던 부분들이 요게 이제 매집의 어떤 흐름들이 분명히 이제 물량 바꿈도 있고요. 그래서 이제 재료를 조금 이제 기대하는 흐름으로 나오고 있다는 부분들이 좀 긍정적입니다. 시장 대비해서도 좀 견조한 흐름이 나왔고, 그리고 좀 아쉬운 건 이제 넥스트 사이언스가 좀 빠졌습니다만 아직 이제 5일선 위에 있고요. 이전에 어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12월 달에 고점 부분을 돌파하고 이제 플랫형으로 살짝 내려왔습니다만 이 부분이 깨지기 전에 항상 이제 양봉이 나오고 난 다음에 양봉의 어떤 시가를 안 깨고 있는 상태에서 추가로 올라가야 되는 흐름이 상승 패턴에서 가장 중요한데 12월 달에 한번 나왔다 이거 깼죠. 그리고 이제 이번에 다시 지금 양봉을 넥스트 사이언스도 지금 내고 난 다음에 이게 안 깨지면서 일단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상당히 이제 단기 차트에서는 중요하고요. 여기는 보시게 되면 넥스트 사이언스는 조금 더 이제 보셔야 되는 게 이제 볼린저 밴드 상당히 뚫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추세도 여기를 좀 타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좀 더 이제 거래량이 분출되면서 양봉되는 모습들이 나온다면 이번 주 흐름들이 시장 대비해서는 좀 견조한 흐름을 계속 좀 유지해 줄 걸로 보여주기 때문에 중요한 거는 이제 현지 기사가 좀 더 늦지 않는 상황에서 좀 이제 자문위 어떤 그 회의 소식이라든지 서류 송달 관련되는 공식적인 어떤 부분들이 좀 나와주기를 좀 기대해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